두 번째 룩은 레트로적인 느낌이 살짝 가미된 프리티 걸 컨셉인데요. 에이핑크 멤버들이 가진 본연의 귀엽고 발랄한 이미지를 살려서 인형 같은 눈매와 귀여운 볼터치, 생기발랄한 느낌을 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마스카라가 번짐도 없고 볼륨도 오래 지속되고 컬링이 오래 지속돼서 이렇게 밑으로 처지는 게 적더라고요. 섀도우 발색력이 좋아서 색감이라든지 펄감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볼 부분의 베이스가 밝고 화사해야 치크 컬러가 잘 표현이 되기 때문에 유분기를 제거하고 그 위에 미스트를 뿌린 다음 두드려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원래 블러셔가 가지고 있는 발색이 나올 수 있습니다.
인형 같은 눈매?
반짝반짝 예쁜 눈.